오늘 아침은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사무엘하 4장의 말씀을 읽으시고 묵상하시면서 기도로 하나님 아버지와 교제하시는 경건 생활을 하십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적인 내용은 여호와 하나님은 교회 성도들의 피난처이심을 고백하는 내용인데요. 우리는 이미 다윗이 유다의 왕으로 이스보셋이 북쪽 이스라엘 연맹체의 왕이 된 말씀을 읽고 묵상하였습니다. 이제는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 사이의 전쟁의 이야기를 만나게 되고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이 점점 강성해지고 번영해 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반면에 이스보셋을 왕으로 세운 사울 왕가는 점점 약해져 갑니다. 이스보셋에 대한 아브넬의 분노는 결국 이스라엘 전체를 다윗 왕에게 바치는 계기가 되고요. 아브넬이 다윗으로부터 극진한 대접과 칭찬을 듣고 돌아가고, 전쟁에서 돌아온 요압은 동생 아사헬을 죽인 아브넬을 살해합니다. 사무엘하 4장에서 이스보셋은 살해당하고 사울 왕조는 완전히 몰락하는 성경 말씀을 읽고 묵상하십니다. 지도의 내용을 보시면 북쪽 이스라엘 아브넬이 사울 왕의 아들 이스보셋을 군사를 거느리고 오른쪽 상단에 위치한 마하나임에 진을 치게 됩니다. 예. 다윗은 지금 어디에 위치하였느냐면 아래쪽 헤브론에서 유다 자손의 왕으로 다스리고 있습니다. 북쪽 오른쪽 상단의 마하나임의 사울 왕가의 후손들이 이제 마하나임에서 진을 치고 있고, 다윗은 아래쪽 헤브론에서 남쪽 유다 자손의 왕으로 옹립하게 되는 두 지역의 위치를 마음에 두시고 이제 본문의 내용으로 함께 나아가도록 할까요? 첫 번째, 사무엘하 2장 12절에서 31절까지의 말씀의 내용은 북쪽 이스라엘 아브넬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군사를 거느리고 마하나임에서 기브온에 진을 치게 되며 요압이 다윗의 군대를 지휘하여 기브온 못가에서 전쟁을 하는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2장 12절 말씀, 넬의 아들 아브넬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신복들은 마하나임에서 나와 기브온에 이르고 스루야의 아들 요압과 다윗의 신복들도 나와 기브온 못가에서 그들을 만나 함께 앉으니 이는 못 이쪽이요 그는 못 저쪽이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이르되 원하건대 청년들에게 일어나서 우리 앞에서 겨루게 하자. 요압이 이르되 일어나게 하자 하매 그들이 일어나 그 수대로 나아가니 베냐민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편에서 12명이요 다윗의 신복 중에 12명이라.
각기 상대방의 머리를 잡고 칼로 상대방의 옆구리를 찌르매 일제히 쓰러진지라. 그러므로 그곳을 헷갈 핫수름이라 일컬었으며 기브온에 있더라. 그날의 싸움이 심히 맹렬하더니 아브넬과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의 신복들 앞에서 패하니라. 그곳에 스루야의 세 아들 요압과 아비새와 아사헬이 있었는데 아사헬의 발은 들노루같이 빠르더라. 아사헬이 아브넬을 쫓아 달려가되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아브넬의 뒤를 쫓으니 아브넬이 뒤를 돌아보며 이르되 아사헬아 너냐? 대답하되 나로라. 아브넬이 그에게 이르되 너는 왼쪽으로나 오른쪽으로나 가서 청년 하나를 붙잡아 그의 군복을 빼앗으라 하되 아사헬이 그렇게 하기를 원하지 아니하고 그의 뒤를 쫓으매 아브넬이 다시 아사헬에게 이르되 너는 나 쫓기를 그치라. 내가 너를 쳐서 땅에 엎드려지게 할 까닭이 무엇이냐? 그렇게 하면 내가 어떻게 네 형 요압을 대면하겠느냐 하되 그가 물러가기를 거절하매 아브넬이 창 뒤끝으로 그의 배를 찌르니 창이 그의 등을 꿰뚫고 나간지라. 곧 그곳에 엎드려져 죽음에 아사헬이 엎드려져 죽은 곳에 이르는 사람마다 머물러 섰더라. 요압과 아비새가 아브넬의 뒤를 쫓아 기브온 거친 땅의 길가 기아 맞은 쪽 암마산에 이를 때에 해가 졌고 베냐민 족속은 함께 모여 아브넬을 따라 한 무리를 이루고 작은 산 꼭대기에 섰더라. 아브넬이 요압에게 외쳐 이르되 칼이 영원히 사람을 상하겠느냐? 마침내 참혹한 일이 생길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언제 무리에게 그의 형제 쫓기를 그치라 명령하겠느냐? 요압이 이르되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네가 말하지 아니하였다면 무리가 아침에 각각 다 돌아갔을 것이요 그의 형제를 쫓지 아니하였으리라 하고 요압이 나팔을 불매 온 무리가 머물러 서고 다시는 이스라엘을 쫓아가지 아니하고 다시는 싸우지도 아니하니라. 아브넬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아라바를 지나 요단을 건너 비드론 온 땅을 지나 마하나임에 이르니라. 요압이 아브넬 쫓기를 그치고 돌아와 무리를 다 모으니 다윗의 신복 중에 19명과 아사헬이 없어졌으나 다윗의 신복들이 베냐민과 아브넬에게 속한 사람들을 쳐서 360명을 죽였더라. 무리가 아사헬을 들어올려 베들레헴에 있는 그의 조상묘에 장사하고 요압과 그의 부하들이 밤새도록 걸어서 헤브론에 이른 때에 날이 밝았더라. 아멘. 두 번째 사무엘하 3장 1절에서 5절 말씀의 내용은 점점 쇠락해져가는 사울 왕의 가문과 다윗 왕가의 번영과 다윗이 헤브론에서 얻은 자녀들을 기록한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3장 1절 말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매 다윗은 점점 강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하여 가니라. 다윗이 헤브론에서 아들들을 낳았으되 맏아들은 암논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길르압이라 갈멜 사람 나발의 아내였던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 왕 달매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야라 학깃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다랴 아비달의 아들이요, 여섯째는 이드르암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들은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사람들이더라. 아멘. 세 번째 사무엘하 3장 6절에서 21절 말씀의 내용은 북쪽 이스라엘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과 사울의 군대 장관 아브넬 사이에 내분이 일어나며 아브넬이 다윗에게 유다와 이스라엘 사이에 통합을 제안하여 언약을 맺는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3장 6절 말씀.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있는 동안에 아브넬이 사울의 집에서 점점 권세를 잡으니라. 사울에게 첩이 있었으니 이름은 리스바요 아야의 딸이더라. 이스보셋이 아브넬에게 이르되 네가 어찌하여 내 아버지의 첩과 통간하였느냐 하니, 아브넬이 이스보셋의 말을 매우 분하게 여겨 이르되 네가 유다의 개머리냐? 내가 오늘 당신의 아버지 사울의 집과 그의 형제와 그의 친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당신을 다윗의 손에 내주지 아니하였거늘 당신이 오늘 이 여인에게 관한 허물을 내게 돌리는도다. 여호와께서 다윗에게 맹세하신 대로 내가 이루게 하지 아니하면 하나님이 아브넬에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그 맹세는 곧 이 나라를 사울의 집에서 다윗에게 옮겨서 그의 왕위를 단에서 브엘세바까지 이스라엘과 유다에 세우리라 하신 것이니라 하매 이스보셋이 아브넬을 두려워하여 감히 한마디도 대답하지 못하니라. 아브넬이 자기를 대신하여 전령들을 다윗에게 보내어 이르되 이 땅이 누구의 것이니이까? 또 이르되 당신은 나와 더불어 언약을 맺사이다. 내 손이 당신을 도와 온 이스라엘이 당신에게 돌아가게 하리이다 하니, 다윗이 이르되 좋다. 내가 너와 언약을 맺거니와 내가 네게 한 가지 일을 요구하노니 나를 보러 올 때에 우선 사울의 딸 미갈을 데리고 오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얼굴을 보지 못하리라 하고, 다윗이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선령들을 보내 이르되 내 처 미갈을 내게로 돌리라. 그는 내가 전에 블레셋 사람의 포피 100개로 나와 정혼한 사람이니라 하니, 이스보셋이 사람을 보내 그의 남편 라이스의 아들 발디엘에게서 그를 빼앗아오매 그의 남편이 그와 함께 오되 울며 바후림까지 따라왔더니 아브넬이 그에게 돌아가라 하매 돌아가니라.
아브넬이 이스라엘 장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너희가 여러 번 다윗을 너희의 임금으로 세우기를 구하였으니 이제 그대로 하라. 여호와께서 이미 다윗에게 대하여 말씀하시기를 내가 내 종 다윗의 손으로 내 백성 이스라엘을 구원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과 모든 대적의 손에서 벗어나게 하리라 하셨음이니라 하고, 아브넬이 또 베냐민 사람의 귀에 말하고 아브넬이 이스라엘과 베냐민의 온 집이 선하게 여기는 모든 것을 다윗의 귀에 말하려고 헤브론으로 가니라. 아브넬이 부하 20명과 더불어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에게 나아가니 다윗이 아브넬과 그와 함께한 사람을 위하여 잔치를 배설하였더라. 아브넬이 다윗에게 말하되 내가 일어나 가서 온 이스라엘 무리를 내 주 왕의 앞에 모아 더불어 언약을 맺게 하고 마음에 원하시는 대로 모든 것을 다스리게 하시리이다 하니, 이에 다윗이 아브넬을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가니라. 아멘. 네 번째 사무엘하 3장 22절에서 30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신임하는 요압이 동생 아사헬을 위한 복수를 하려고 북쪽 이스라엘의 군대의 지휘관 아브넬을 살해하자 다윗이 요압에게 재앙이 있을 것이라고 선언하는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3장 22절 말씀, 다윗의 신복들과 요압이 적군을 치고 크게 노략한 물건을 가지고 돌아오니 아브넬은 이미 보냄을 받아 평안히 갔고 다윗과 함께 헤브론에 있지 아니한 때라. 요압 및 요압과 함께한 모든 군사가 돌아오매 어떤 사람이 요압에게 말하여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이 왕에게 왔더니 왕이 보내매 그가 평안히 갔나이다 하니, 요압이 왕에게 나아가 이르되 어찌하심이니이까? 아브넬이 왕에게 나아왔거늘 어찌하여 그를 보내 잘 가게 하셨나이까? 왕도 아시려니와 넬의 아들 아브넬이 온 것은 왕을 속임이라. 그가 왕이 출입하는 것을 알고 왕이 하시는 모든 것을 알려 함이니이다 하고, 이에 요압이 다윗에게서 나와 전령들을 보내 아브넬을 쫓아가게 하였더니 시라 우물가에서 그를 데리고 돌아왔으나 다윗은 알지 못하였더라. 아브넬이 헤브론으로 돌아오매 요압이 더불어 조용히 말을 하려는 듯이 그를 데리고 성문 안으로 들어가 거기서 배를 찔러 죽이니 이는 자기의 동생 아사헬의 피로 말미암음이더라. 그 후에 다윗이 듣고 이르되 넬의 아들 아브넬의 피에 대하여 나와 내 나라는 여호와 앞에 영원히 무죄하니 그 죄가 요압의 머리와 그의 아버지의 온 집으로 돌아갈지어다. 또 요압의 집에서 백탁병자나 나병 환자나 비지팡이를 의지하는 사람이나 칼에 죽는 사람이나 양식이 떨어진 사람이 끊어지지 아니할지로다 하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아브넬을 죽인 것은 그가 기브온 전쟁에서 자기 동생 아사헬을 죽인 까닭이었더라. 아멘.
다섯 번째 사무엘하 3장 31절에서 39절 말씀의 내용은 다윗이 요압에 의해 죽은 아브넬을 위하여 금식하며 애곡하여 탄식하며 헤브론에 장사 지내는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3장 31절 말씀, 다윗이 요압과 및 자기와 함께 있는 모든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옷을 찢고 굵은 베를 띠고 아브넬 앞에서 애도하라 하니라. 다윗 왕이 상여를 따라가 아브넬을 헤브론에서 장사하고 아브넬의 무덤에서 왕이 소리를 높여 울고 백성도 다 우니라. 왕이 아브넬을 위하여 애가를 지어 이르되 아브넬의 죽음이 어찌하여 미련한 사람의 죽음 같은고 네 손이 결박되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착고에 채이지 아니하였거늘 불의한 자식의 앞에 엎드려짐같이 네가 엎드려졌도다 하매 온 백성이 다시 그를 슬퍼하여 우니라. 석양의 뭇 백성이 나와 다윗에게 음식을 권하니 다윗이 맹세하여 이르되 만일 내가 해지기 전에 떡이나 다른 모든 것을 맛보면 하나님이 내게 벌 위에 벌을 내리심이 마땅하니라 하매 온 백성이 보고 기뻐하며 왕이 무슨 일을 하든지 무리가 다 기뻐하므로 이날에야 온 백성과 온 이스라엘이 넬의 아들 아브넬을 죽인 것이 왕이 한 것이 아닌 줄을 아니라. 왕이 그의 신복에게 이르되 오늘 이스라엘의 지도자여 큰 인물이 죽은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내가 기름 부음을 받은 왕이 되었으나 오늘 약하여서 스루야의 아들인 이 사람들을 제어하기가 너무 어려우니 여호와는 악행한 사람에게 그 악한 대로 갚으실지로다 하니라. 아멘. 여섯 번째 사무엘하 4장 1절에서 12절 말씀의 내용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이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절망하게 되고 사울의 아들 요나단의 아들 므비보셋이 아버지 요나단이 죽었다는 소식을 들었을 때 5살이었는데 유모가 안고 도망하다 넘어져 다리를 다쳐 절룩거리게 되었다는 내용입니다. 사무엘하 4장 1절 말씀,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은 아브넬이 헤브론에서 죽었다 함을 듣고 손에 맥이 풀렸고 온 이스라엘이 놀라니라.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에게 군지휘관 두 사람이 있으니 한 사람의 이름은 바아나요 한 사람의 이름은 레갑이라. 베냐민 족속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들이더라. 브에롯도 베냐민 지파에 속하였으니 일찍이 브에롯 사람들이 깃다임으로 도망하여 오늘까지 거기에 우거함이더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에게 다리 저는 아들 하나가 있었으니 이름은 므비보셋이라. 전에 사울과 요나단이 죽은 소식이 이스라엘에서 올 때에 그의 나이가 5살이었는데 그 유모가 안고 도망할 때 급히 도망하다가 아이가 떨어져 절게 되었더라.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바아나가 길을 떠나 볕이 쬐을 때쯤에 이스보셋의 집에 이르니 마침 그가 침상에서 낮잠을 자는지라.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가 밀을 가지러 온 체하고 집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배를 찌르고 도망하였더라. 그들이 집에 들어가니 이스보셋이 침실에서 침상 위에 누워 있는지라. 그를 쳐 죽이고 목을 베어 그의 머리를 가지고 밤새도록 아라바 길로 가 헤브론에 이르러 다윗 왕에게 이스보셋의 머리를 드리며 아뢰되 왕의 생명을 해하려 하던 원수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머리가 여기 있나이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 주 되신 왕의 원수를 사울과 그의 자손에게 갚으셨나이다 하니, 다윗이 브에롯 사람 림몬의 아들 레갑과 그의 형제 바아나에게 대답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내 생명을 여러 환난 가운데서 건지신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전에 사람이 내게 알리기를 보라 사울이 죽었다 하며 그가 좋은 소식을 전하는 줄로 생각하였어도 내가 그를 잡아 시글락에서 죽여서 그 소식을 전한 갚음으로 삼았거든. 하물며 악인이 의인을 그의 집 침상 위에서 죽인 것이겠느냐. 그런즉 내가 악인의 피 흘린 죄를 너희에게 갚아서 너희를 이 땅에서 없이 하지 아니하겠느냐 하고 청년들에게 명령하며 곧 그들을 죽이고 수족을 베어 헤브론 못가에 매달고 이스보셋의 머리를 가져다가 헤브론에서 아브넬의 무덤에 매장하였더라. 아멘. 예, 묵상의 말씀은 사무엘하 3장 1절 말씀인데요. 사울의 집과 다윗의 집 사이에 전쟁이 오래되매 다윗은 점점 강성하여 가고 사울의 집은 점점 약해져 간다는 말씀입니다. 아멘. 아브넬과 요압 사이의 세력 다툼으로 남과 북 사이에는 오랜 전쟁이 이어집니다. 이 과정에서 다윗은 점점 강해져 가고 사울 가문은 점점 약해져 갑니다. 유다 헤브론에서 7년 6개월 동안 다스린 다윗 왕은 사울 사후에 이스라엘의 왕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 왕의 모델인 다윗이 점점 부상하게 되고요. 다윗 집안이 점점 강성해진 것은 만왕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윗의 후손으로 오셔야 하기 때문이죠. 예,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를 아담의 타락 이후 아니 더 거슬러 올라가 창세전에 계획하신 아버지의 계획대로 다윗의 가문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시기 위하여 다윗이 사울 왕으로부터 고난의 여정 속에 하나님의 형상을 닮아가면서 그리스도를 오게 하는 후손으로 이어져가는 모습 안에서 우리 함께 약속을 반드시 성취하시는 신실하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와 함께 오늘도 동행하시는 귀하고 복있는 하루가 되시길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아버지께 받은 말씀으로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시는 우리 하나님 아버지, 사울 왕이 죽은 후에 남쪽 유다와 북쪽 이스라엘의 갈등으로 분쟁이 일어나지만 다윗이 헤브론에서 왕이 되어 하나가 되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있는 것과 땅에 있는 것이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시는 빛을 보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하나가 되게 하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